포켓몬 유나이트.
야, 이걸 이렇게 만나네.
가봅시다.
좋습니다.
Let's get it.
와. 와, 저거 별도 모아서 쏘는구나.
맞아요. 그거 똑같아요. 샤이크 샤쇼이랑.
근데 저게 더 좋은데요? 내 별은 너무 중구난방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저거 나쁘지 않은데?
상대가 님피아인가? 에솔이네요. 까비. 나이스.
어렵네. 이걸 먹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, 먹어 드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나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먹었어요, 우리.
제가 위에를 먹었어요. 이거 잡죠? 오, 빨라. 오.
<laughs> 아, 안 되네.
<laughs>
아이, 자, 내가 좀 더 따라가야 되겠다. 아이, 안 되네요. <laughs> 이거 진화 못할 것 같은데요?
이거 그러면 제가 먹어볼까요? 저가 좀 애매하게 될 것 같아요.
선생님이 먼저, 맞아요. 선생님 좀 더 높으시니까.
아, 왜 저거 놔두세요?
좋아요, 좋아요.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가대 드셨어야 되는데.
<laughs>
빠르게. 아, 안 돼요. 하나 먹어보죠, 저희.
아, 안 될, 뭔가 안 될 것 같아. 제발아, 제발.
지금. 또 먹었어요.
아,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.
왜 아직 이분이지?
아니.
잡았다. 나이스. 가죠, 가죠.
아이, 나이스 샷.
응? 살려주세요.
도망가요, 도망가요.
피가 없네요. 살 수 있으세요?
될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
아, 좋다, 좋다. 완벽하구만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저희 아직 괜찮아요.
<laughs> 그럼 얘네가 아래로 내려갔겠다.
그렇죠.
그러네. 에브이랑 님피가 얘 자꾸
얘 맹공인가봐요. <laughs> 얘 뭐.
안녕.
한번 들어가 볼까요, 저희?
조금 이거다.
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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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.
죽었다.
짜왔다. 나이스.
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.
어?
얘 또 온다, 또 온다.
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빠져야 되겠다.
살 수 있습니까? 나이스. 제가 살려드릴게요.
넌, 아!
아.
안 될 것 같았어. 안 될 것 같았어요.
오케이.
아.
요거 빠르게 먹고 저희 bottom 가죠.
좋아요. 미나요? 갔나 본데? 안 보이네요?
아, 근데 마릴은 계속 여기서 작업할 것 같은데. 그쵸?
그런 것 같아.
죽어. 얘 잡고 바로 내려갑시다.
맞네.
와, 너무 빨라.
와, 진짜 빠르다. 어떻게 죽었지?
어? 뭐지? <laughs>
<laughs> 죽을 줄 몰랐는데, 이거 약간 버그 마냥 데미지가 쭉 들어가 버리네.
프레임 그거였나? Magical 프레이.
예. 들어갔는데, 저거 잡겠는데 이거 차라리 위에 잡는 게 나을지도? 저 앱스를 봐라.
저 먹어볼게요. 막타. 는 불가능?
괜찮습니다.
뜨악!
죽었고 이거
까비.
아, 원래 얘들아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 내가 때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되나? 애들 오나?
아직, 아, 이제 가는 것 같아요. 저 못 맞고, 저도 top 가겠습니다. Nice.
오케이, 오케이. Good good.
우리 top에서 엄청 잘 풀렸는데, bottom에서 힘들었나봐요. 우리가 너무 늦게 날아갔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이, 나쁘지 않습니다.
너 챙겨. 맞아요, 맞아요.
이 정도면은.
에브이 잡으러 갈까요?
꼴을 지켜야 돼. 아, 나 궁극기 쓸 거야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쟤네 봐라. 쟤네 뭉치는 거 봐라. 용서 못해.
용서 못해.
<laughs>
우리가 이겨야 돼. 와, 레벨. 아파.
하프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게 똑같은 것 같아요, 저희랑.
아,
잡았거든요?
가 몰래 가야지.
오.
몰래 가. 어?
저 일단 궁극기 있거든요? 저도. 잡을 수 있나요? 아, 뭐야, 못 끝날 뻔. Nice, nice.
아, 두 마리 죽였다.
Nice.
<laughs> 예.
그러면 됐다.
<laughs> 아, 좋아.
그러면 됐다, 그러면 됐어. 가자, bottom으로.
갑시다, 갑시다.
아직 마릴리 맹공 못 채웠나 보네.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.
많이 힘들어 보이네.
그러게요.
쟤네들이 엄청 뭉쳐다니네. 저거 봐라.
확실하네, 검색. 오!
와.
아, 나 죽는다. 나이스 케어.
어? 되죠? 안 되죠?
아, 뭐야, 나 죽었어.
아이, 나도 죽었네. <laughs> 아, 근데 아, 너무 욕심 부렸다.
<laughs> 아, 이거 미래예지 때문에 죽었나 보다.
아, 저. 아니, 그래도 한 마리는 죽고. 아유, 저 님피아 저 잘 노네.
<laughs>
이거 아래에서 저 모크가 잡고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아닌가?
와, 때리고 있을 것 같아요.
아, 때리고 있네, 때리고 있네.
때리고 있어요. 네, 반피.
안 달았네. 우리 에이스가 오!
뺏어주나? 아, 못 뺏은 것 같은데? 아, 아직 못 잡았구나. 나이스.
모크나이퍼를. 아, 너무 아프다! 모크나이퍼!
아, 이걸 못 막아줬다. 미안하다.
우리 잡았죠? 우리 잡았나요?
어떤 거요?
아래 갈가요.
네, 먹었어요, 저희가.
아, 다행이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저희가 어씨 bottom이 기분 나쁘게 계속 몇 명이서 놓고 오네.
그러니까요. 또 어어?
아! 뺏겼다. <laughs>
먹고.
일단 마릴궁.
그리고
저거 하트 저거 뭐죠?
어떤 거요?
아, 기술 똑같네요. 아, 기술 똑같아요, 둘이. <laughs> 잡아라!
<laughs> 아, 짜증나네. <laughs> 지금 맞짱 아닙니까? 왔다, 왔다.
온다!
아, 알았다. 이 궁극기 쓰는 거 아니야?
아, 궁 뺐어요, 궁 뺐어요.
아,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
나이스.
나이스 샷.
Top에 님피아 올 것 같아요.
네, 보겠습니다.
에브이가 위치가 안 보여요. 혼 좀 내줘야 될 것 같은데.
네, 애들이 지금 어디서 열심히 먹고 있나 보네요.
네, 에브이 레벨 아직 11인 거 보니까 성장하고 있는 듯?
저거 봐라, 저거 봐라.
앱솔?
술 왔죠?
나이스. 세상에 서포트.
야, 궁극기 쓰고 싶지 않냐? 궁극기 쓰고 싶지?
잡아버려.
아, 근데 제가
여기 님피아! 아, 여기 말리리도 같이 있다.
이거 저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고, 고. 아니, 우리 거북이 저기서 뭐하지? <laughs> 아니, 우리 거북이 저기서 돌아왔다, 돌아왔다.
<laughs> 거북이 집었다! 집었다!
모크 죽었네? 아, 모크 죽이러 간 건가?
오, 좀 고수인데?
오. 아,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나쁘지 않고.
오케이, 레벨 13. 밀리나요? 갈게요.
탈출 버튼 최고다, 진짜.
쓰고, 미에 터지고, 궁 써주고, 나이스!
<laughs>
잡았어요, 님피아?
네, 잡았어.
때릴까요?
이거 일단은 쟤네 회복하러 간 건가?
나이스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아, 나 가야지. 안녕. <laughs> 와, 넣었다.
일단 저 죽어요.
이겼다.
일단 저 죽어요. 안 돼! 저 푸딩이 필! 와, 피도 안 보인다.
이거 위에 거는 주더라도.
근데 저희 별로 못 넣어가지고. 저 막을 수 있나?
아, 이거 근데 위에 거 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둘 다 필이라.
아니네.
둘 다 필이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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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
Bottom 26개밖에 안 돼.
아?
비키라 한 대만 때려줘.
어? 됐고.
어? 조금 불리한다 같은데? 이거 top에서, 네, 불리해졌어요.
우리가
이거 top에서 막아줘요.
예, 막아는 보는데
이거 저희가 bottom 아마 넣으러 갈 걸 알고 있어서 저기 막을 거예요.
한 명 있고 한 명이, 아, 이거 어떡하지? 저쪽에서 아니야.
그치, 그치. 이거 넣기만 이기.
얘 한 명이 지금 안 보이네요.
오케이, 넣었다. 이거 빠져, 빠져, 빠져.
넣었나?
넣었다, 넣었다, 넣었다.
넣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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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 안녕, 앱솔아.
우리 에이스번 있으니까 저도 올라갈게요. AVG 막아! <laughs> 나이스!
<laughs> 안 되죠, 안 되죠, 안 되죠? 아무것도 안 되죠? 아, 너무 재밌다.
오, 미드.
<laughs>
미드! 막아줘, 미드 막아줘.
아, 님피아 에브이 차이 난다!
이리 어디 가려고! <laughs>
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
깔끔하네. 나이스 샷.
아주 좋습니다.
아, 깔끔하네요.
잘하시네, 역시.
아, 아이, 뒤에서 삑삑 쏴주시니까 제가 쉬웠죠. <laughs>
아, 이거 뭐 님피아 차이라고 볼 수 있다.
아, 애들이 너무 못하네. <laughs>
<laughs>
아, 내가, 아이, 적당히 배려해주고 싶은데 안 되겠네.
네, 그렇게 치고는.
<laughs>
오, 14, 와, 8만 딜 뭐야?
아, 좋아요.
와, 좀 다르시네.
아, 님피아 차이 난다. <laughs>